I glanced at, 흘끗 보다라 뜻인데 슬쩍 본 겁니다. 뭐 대놓고 본 게 아니라 슬쩍 시계를 봤어요. 벽 위에 있는 시계를. 10시였다. 그건 뭐를 의미했냐면 그 사실은 that이 이제 지시 대명사라고 보시면 되겠고, 그건 뭐를 의미했냐? 캐스팅 디렉터, 섭외 감독이 call, 전화할 것이다. 곧 with the result of, 뭐의 결과를 가지고, 나의 첫 오디션 결과를 가지고 전화할 거라는 걸 의미를 했습니다. 자, 그래서 meant 뒤에 접속사 that이 빠져 있다라고 표시를 하시고, 그리고 the부터 my first audition for musical part in the Wizard of Oz 여기까지 묶어줍시다. 나의 첫 오디션 뮤지컬 배역에 있어서, 오즈의 마법사 배역에 있어서의 이 결과들을 가지고 곧 연락 줄 거라는 것을 의미를 했다. 나는 떨림을 느꼈습니다. All over, 몸 전체에, 내 몸 전체에 떨림을 느꼈고 chewing, 물어 뜯으면서, 분사 구문입니다. 그래서 as I chewed 아니면 as I was chewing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My thumbnail, 여러분 유튜브 썸네일이 아닙니다. 엄지 손톱이에요. 내 엄지 손톱을 뜯으면서, 그리고 jiggling, jiggling도 마찬가지로 chewing이랑 마찬가지로 분사구문으로 쓰인 건데 흔들면서, my feet, 내 두 다리를 흔들면서, 한쪽 다리가 아니죠. feet이니까 두 발입니다. 두 발을 흔들면서 나는 내 몸 전체가 떨리는 것을 느꼈다. 마침내 그 전화기가 울렸습니다. While I was coming around, 내가 이리저리 돌아다니고 있는 중에, 여기서 coming around란 표현을 배회하다란 표현으로 wandering이란 표현을 쓰셔도 뭐 의미가 통하니까 그렇게 봅시다. 아빠가 받았어요. I heard him say, 여기 지각동사죠. 지각동사는 다음에 목적어 나오고 나서 to부정사 안 쓰고 동사 원형이나 saying 이런 식으로 ing를 쓸 수 있죠. 아, 고맙습니다. I let her know. 여기 let은 사역동사입니다. 알게 해줄게요. 그녀에게 알려줄게요. 그래서 사역동사라서 여기 지금 동사 원형을 쓴 거예요. As I got to the bottom of the stairs. 자, bottom이니까 밑바닥이죠. 계단의 밑바닥에가 도달했을 때, 즉 내가 밑에 층에 갔을 때, he, 아빠겠죠. Was just putting the phone down, put down. 이게 내려놓는 거예요. 그는 막 내려놓고 있었다. be 플러스 ing, 과거 진행이죠. 전화기를 막 내려놓고 있었다. That, 그것은, 즉 아빠가 받은 전화는 The Wizard of Oz, 오즈의 마법사였다. You are, 너는, 지금 이게 대화문이니까 you are가 you are예요. 비동사가 현재 시제로 썼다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. 너는 second senior munchkin, 너는 두 번째 상급 먼치킨 역할을 맡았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는 알렸습니다. Announce, 알려주다. I, 나는 got, 얻었습니다. A little rush. A rush of는 뭐의 밀려옴이거든. 흥분의 밀려옴을 got, 얻었습니다. 즉 흥분의 밀려옴을 느꼈다. Knowing, 알게 되어서겠죠. As I knew, 알게 되어서, 분사구문이에요. I was in, 내가 들어갔다라는 걸 다 알게 되어서, that 생략돼 있다고 하시고 흥분감이 밀려오는 걸 느꼈다. 자, 그것은 뭐를 의미하냐? That이야. Whatever happened, 무슨 일이 발생하든지 I could be involved in, 내가 참여될 것이다 라는 거. One of the productions, 작품들 중에 하나에 내가 어쨌든 참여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알게 되어서 약간의 흥분감을 느끼게 되었다 라고 19번 지문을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 지금 분사구문으로 써 있는 것들 잘 체크해 두시면 시험 보실 때 조금 도움이 되실 테고, 특별히 여기 whatever 있죠? 어떤 일이 있던지 간에 라는 이 표현은 이 복합관계대명사에서 지금 뭐뭐 해든 상관없이란 표현으로 썼기 때문에 no matter what으로 보셔야 돼요. anything that이 아니라 no matter what으로 보시는 게 정확한 표현입니다. 여기까지 보겠습니다.